할렐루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오늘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을 통해서 또 수도원에서 함께 하시는 분들도 동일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인간의 삶은 그 이면에 어떤 가치를 갖고 있는가에 따라 다른 양상을 보이고 또 가치 선택은 마음의 중심에 무엇을 두는가에 따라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결국 어떤 가르침을 진리로 여기며 사는가가 가치 선택이 드러나게 되고 그것이 삶의 모습을 결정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진리와 거짓을 따르는 자들의 대조를 통해서 각각의 마음의 중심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디모데전서는 바울의 마지막 권면을 남기면서 이렇게 편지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구절을 잠시 보시면 일 절에서 이 절까지 앞서 오 장에서 보셨던 연장선상에서 믿는 종과 주인에 대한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삼 절부터 십 절까지는 거짓 가르침을 전하는 자와 경건한 경건의 모습이 대조되어 등장을 하게 되고요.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삶으로 증명하는 사역자, 과연 어떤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또 기도의 제목을 삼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으로 만족하는가입니다. 무엇으로 만족하는가. 오늘 보면 삼 절을 보시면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기 바른 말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직역을 하면 건강한 말이란 뜻이에요. 건강한 말. 자, 건강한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 삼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고요, 또 경건에 관한 교훈을 가리켜서 경, 건강한, 건강한 말, 바른 말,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를 경, 건강, 건강하게, 이제 발음이 잘 안 됩니다. 건강한 말, 건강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면서 동시에 경건에 관한 교훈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그는 어떻게 되냐면 교만하여져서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주장만 하게 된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것은 변론이 일어나게 되고 언쟁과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에 사로잡혀지게 되는 그러한 결과와 열매들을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바른 말을 떠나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이런 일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에베소 교회를 혼잡하게 만들었던 거짓 교사들의 원인을 찾고 있습니다. 이 당시 세계는 로마 제국이 물리적으로 모든 세계의 패권을 잡았지만 그 중심에 흐르는 정신, 정신세계는 헬라의 문화, 헬레니즘이 잡고 있었습니다. 헬레니즘의 특징이 뭐냐면요, 새로운 지식을 숭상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시대적 분위기를 타고 다양한 철학과 사상들이 계속해서 로마 제국 가운데 일어나게 됩니다. 반면에 사도들을 중심으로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세워지는 데 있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이었어요. 헬레니즘의 문화 아래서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졌지만 그 모든 곳곳마다 헬라의 문화로 이념과 철학과 사상들이 여기저기 설파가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사도 바울이 전했던, 사도들이 전했던 그 복음이 뿌리를 내렸던 교회 위에다가 자꾸 철학이 얹혀지고 사상이 얹혀지고 자꾸 이것이 혼탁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럼으로써 교회에 문제가 일어나게 되고 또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이 교회 가운데 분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거짓 교사들이 진정으로 추구했던 것이 자기들이 외쳤던 철학적인 어떤 신념이 아니었어요. 결국 그 끝에 가보면요, 무엇이 그들이 궁극적인 목적이냐면요, 바로 물질이었습니다. 돈이었습니다. 돈. 이 당시 이 거짓 교사들이 강연을 하면 연설을 할 때마다 그것을 듣기 위하여서 모여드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은 강연료를 받게 됩니다. 청중들은 더 화려한 말솜씨와 자극적인 표현을 찾고 이에 질세라 거기에 부응하기 위해서 거짓 교사들은 더 화려한 수사학과 그들을 만족시키려고 하는 어떤 행위들, 마술이라든지 그런 논리들을 계속해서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거짓 교사들이 자기들이 와가지고 내가 더 신기한 것을 이야기한다고, 내가 더 화려한 언변술을 한다면서 서로 간에 언쟁이 붙습니다. 비방을 하게 만들고요. 결국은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 성도들에게까지 영향이 미쳐가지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처럼 결국 이러한, 이러한 결과를 낳게 된다는 것이죠. 그 끝에 무엇이 걸렸냐면 돈의 문제가 걸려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러도다. 왜 돈을 사랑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냐면요, 바로 그, 그 당시 헬라의 문화 속에서 수많은 거짓 교사들이 설파하고 다녔던 저들의 끝이 바로 돈을 사랑함에 문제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마음, 소유한 것을 누리고 누리지 못하는 항상 결핍함을 가지게 되는, 이것이 저들만이 아니라 교회 안에 이런 문제들을 끌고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결국 자기를 파멸로 몰아가게 만드는 자기를 탐욕의 노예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자, 과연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앞서 삼 절에서 보신 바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바른 교훈을, 바른 말을 떠났기 때문에. 우리 삼 절 한번 다시 보실까요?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는 교만하여, 교만하여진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을 교만이라고 얘기를 해요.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어떠한 상태나 현상의 개념이 아닙니다. 관계 개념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 교만입니다. 성경이 정의하는 교만은 하나님을 떠나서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착각, 오해, 이것이 바로 교만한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도, 하나님을 떠나서 사니까 더 이상 나에게 공급할 공급자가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면 난 어떻게 할까요? 내가 내 인생 책임지고 내 인생 부둥켜 안고 홀로 고달픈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 교만의 끝일 겁니다. 교만한 인생일 겁니다. 그에게 나타나는 증상은 뭘까요? 내가 내가 책임져야 되니까 채우고 채우고 부족하고 불안하고, 그 삶의 방식은요, 늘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끝이 없는 겁니다. 결국 탐욕의 끝으로 자기를 파멸로 몰아가는 것이 교만의 결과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다른 교훈을 따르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바른 교훈에 붙들려 그 말씀 속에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떠나면 안 됩니다. 떠나는 것은 교만함입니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이 세상에 속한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모든 것의 원천이 되시는 공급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할 수 있도록 그 믿음으로 우리를 이끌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요, 결국 우리에게 소유가 있느냐 없느냐, 상황이 좋으냐 나빠느냐, 이런 것에 따라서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황 속에서 자족하게 하시는, 그것을 감사하게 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예수님으로 하여금 참 만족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이 물음 앞에 한번 정직하게 한번 대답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예수로 충분합니까?
나는 오늘도 내 안에 계신 예수로 충분합니까? 그 예수 말고 또 다른 것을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한번 정직하게 그 앞에 대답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 안에 있으니 나는 그분으로 족합니다. 그분으로 만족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바로 경건한 자에게서, 겸손한 주의 백성에게서 당연하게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고백을 터뜨려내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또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을 붙잡을 것인가입니다. 무엇을 붙잡을 것인가. 앞서 디모데전서 오 장에서 시작된 권면의 내용이 이제, 이제 마무리를 향해 가게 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는요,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향한 권면이 집약이 되어 나옵니다. 어쩌면 이 권면은 디모데전서를 아우르는 핵심 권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일 절 제가 읽고 십이 절 여러분 읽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아멘. 여러분, 여기 보시면 네 가지 명령이 나옵니다. 피하고, 따르며, 싸우라, 취하라. 피하고, 따르며, 싸우고, 취하라. 자, 간략하게 살펴보면 이것들을 피하랍니다. 이것을 뭐냐면요, 앞서 말씀드렸던 돈을 사랑하는, 물질을 사랑하는 거짓 교사들의 그런 교만함, 이것들을 피하랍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맞서서 싸울 죄가 있고 피하여 싸울 죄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지혜롭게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피해서 싸울 죄는 뭘까요? 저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합니다. 동침을 하자고. 한 번이 아니라 날마다 유혹을 합니다. 그때 요셉이 어떻게 이 죄를 이겨내, 이겨낼까요? 피합니다. 피하여서 이겨냅니다. 그와 같이 돈의 문제도 맞서서 싸울 죄가 아니라 피해서 싸울 죄라는 겁니다. 여러분, 돈에는 힘이 있어요. 굉장한 매력이 있습니다. 돈의 유혹 앞에서 장사가 없습니다. 누구나 다 할 것 없이 넘어가기 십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혹과 이 돈과 맞서서 싸우라는 것이 아니라 피하라는 겁니다. 특별히 이 디모데 같은 경우, 특별히 이 교회 지도자들 같은 경우, 특별히 우리 성도들 같은 경우 이 돈의 문제 앞에, 유혹 앞에 피하여서 싸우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피하라 라고 말씀하고요. 또 두 번째 명령은 뭘까요? 따르라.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이 여섯 가지 항목 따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여섯 가지 항목은요, 우리 삶의 또 행실로 드러나는 것이면서 동시에 이미 이 성품에서, 인격에서부터 준비되어져 나오는 그런 항목들입니다. 덕목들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무엇을 따르고 계십니까? 따르는데 무엇을 따를까요? 내가 무엇을 따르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보면 되고 우리 후손들을 보면 됩니다. 자녀들은 우리 부모님의 등을 보고 자라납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이 지금 무엇을 따르고 있는가에 따라서 이 자녀가 결정된다는 것이죠. 자, 어, 바라옵기는 우리 하나님의 형상대로 또 자녀, 그 자녀들이 주님의 지으심 받은, 받은 대로 그 성품과 인격이 여러분들에게 또 우리 자녀들에게 나타나길 바랍니다. 어, 초등학생들에게 꿈을 물어봤대요. 꿈을 물어봤더니 요즘 우리 학생들이에요. 학생들이 무슨 여러 가지 꿈들을 이야기했겠죠. 그 중에 건물주가 꿈이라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건물주. 누구에게서 배웠을까요? 자, 우리 부모님들의 가치 세계가 그렇게 은연중에 자녀들에게 배워지는 것이죠. 우리 부모님들이 무엇을 따르냐에 따라서 그 자녀들이 그 길을 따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오늘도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하나님의 인격을 따라 그 길을 따라갈 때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런 열매들이 맺혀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무엇을 따르는가 한번 깊이 생각하시고 그 앞에 하나님 앞에 대답을 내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명령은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라는, 싸우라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피하고, 두 번째는 따르라, 그리고 세 번째는 싸우라는 겁니다. 싸우라. 여기 싸우라는 개념은 전쟁터에서 혹은 운동 경기에서 그 용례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전쟁터에서 싸우는 군사처럼 운동 경기를 하는 경, 이제 선수처럼 어떻게 하라는 걸까요? 전력을 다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싸우라라는 말은 전력을 다하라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목숨 걸고 싸워야 될 현장에서 쉬엄쉬엄 할 수가 없습니다. 메달이 걸린 경기에서 대충대충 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힘을 다해서, 심지어 우리 구원이냐 멸망이냐 영생이냐 죽음이냐 결판나는 이런 영적 전쟁 앞에서 우리는 그저 쉬엄쉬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요, 게으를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지치고 피곤합니다. 그렇지만 최후 승리 얻기까지 최선을 다해서 전력을 다해서 우리는 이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명령은요, 취하라. 영생을 취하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끝까지 붙잡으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끝까지 붙잡는 문제는요, 한 가지 제약이 따릅니다. 끝까지 붙잡으려고 하는데 붙잡을 것이 여러 개면 안 돼요. 여러 개면 다 놓치게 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붙잡는 것은 결국 한 가지를 붙잡게 되는 것인데, 그 붙잡는 것이 무엇인가? 바라옵기는 예수를 끝까지 붙잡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붙잡아서 정말 진리가 혼탁하여 되고 절대 가치가 다 무너져버린 이런 시대 속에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내가 끝까지 붙잡는 건 이 땅에 어떤 것이 아니라, 논리가 아니라, 내 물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가 붙잡아야 될 것이다. 그리하여서 영생을 취하시는 구원의 완성을 얻도록 끝까지 예수를 붙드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이제 끝으로 세 번째는요, 무엇을 바라보는가입니다. 무엇을 바라보는가. 자, 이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당부를 기록합니다. 본문 십사 절 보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길고 긴 싸움입니다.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열매 또한 당장 맺혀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 길고 지루한 이 싸움이 견디기 힘들어서 중도에 이탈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이 길고 지루한 싸움을 싸우는 디모데에게 뿐만 아니라 디모데를 통하여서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뿐만 아니라 이 말씀 앞에 서 있는 여러분과 저에게도 이 마지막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쉽지 않고 가볍지 않은 싸움이겠지만 주님 나타나실 때까지 흠없이 책망받을 것 없이 잘 견뎌내십시오. 곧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여러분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즉 믿음의 응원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다는 것이죠. 어, 지금 음, 유럽 축구의 최고 리그라고 한다면 어, 저 영국에는 프리미어 리그가 될 겁니다. 거기서 우리 한국의 유명한 선수가 뛰고 있죠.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데 그가 과거 독일 리그 함부르크 그리고 레버쿠젠에서 어, 이제 경기를 뛰었습니다. 매년마다 열 골씩 이상 이제 넣으면서 실력을 인정받고 결국 최고의 리그인 이 영국 리그로 프리미어 리그로 와서 이제 이적을 하게 되는데 이적한 첫 해에는요 그래도 괜찮은 결과를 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는 조금 저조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주전이 아니라 벤치로 계속 앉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벤치 앉는 시간도 늘어나게 되고 마음이 흔들리는 겁니다. 아, 내가 과연 계속 여기 있어야 될 것인가? 선수들은 어쨌든 뛰어야 뭐 좋은 연봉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뛰어야 자기의 실력을 계속 이제 만들어갈 수 있지 않습니까? 때마침 흔들리고 있을 때 독일에서는 다시 콜백을 하는 겁니다. 돌아오라고. 그러니까 이적에 대한 그런 분위기도 일어나게 되고 그러면서 아, 독일로 돌아가는 게 낫겠다 이런 마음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 토트넘 감독이 이 손흥민 선수를 붙들고 면담을 했답니다. 하면서 한마디를 딱 던졌대요. 그 한마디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지금까지 토트넘에 남아있다라고 합니다. 그 한마디가 뭐냐면 내 계획 속에 너가 있다. 이 한마디였답니다. 내 계획 속에 너가 있어. 그 한마디를 듣고 손흥민 선수가 흔들리는 마음을 부여잡고 거기서 계속해서 노력하여 오늘 이 주전의 이 주장의 자리까지 꿰찰 수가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운동선수도 감독의 계획 가운데 내가 포함되어 있다고 한다면 그보다 최고의 칭찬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계획 속에 누가 있다는 얘기일까요? 오늘 성경상으로는 디모데가 있다는 얘기고 오늘 이 말씀 앞에 서 있는 여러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계획 속에 역사와 우주를 넘나드는 전 세계를 아우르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 속에, 놀라운 계획 속에 여러분이 있다면 이건 끝난 겁니다. 내 삶이 어떻든지 내 상황이 어떻든지 문제가 될 것이 없어요. 곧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너에게 보여주실 것이다. 우리는 그 말씀 붙잡고 폭풍우가 집어삼킬 듯 우리를 다가오더라도, 수많은 유혹이 덤벼, 덤벼들더라도 우리는 넉넉하게 그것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 속에 내가 있다고 하니 나는 찬란한 영광 가운데 주와 함께 이 길을 걸어가겠노라. 이 믿음의 고백을 여러분들에게서 오늘 터뜨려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내 믿음 부여잡고 내 믿음 자부하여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믿음 의지하여 이 길을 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 가시는 주님과 함께 든든하고 견고한 믿음의 발걸음 내디뎌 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